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이사야 사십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사야 사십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너희 하나님이 이르시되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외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너희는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 사막에서 우리 하나님의 대로를 평탄케 하라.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나고 모든 육체가 그것을 함께 보리라. 이는 여호와의 입이 말씀하셨느니라. 풀은 마르고 꽃이 시들음은 여호와의 기운이 그 위에 불미라. 이 백성은 실로 풀이로다. 아름다운 소식을 시온에 전하는 자여 너는 높은 산에 오르라. 아름다운 소식을 예루살렘에 전하는 자여 너는 힘써 소리를 높이라. 두려워하지 말고 소리를 높여 유다의 성읍들에게 이르기를 너희의 하나님을 보라 하라. 함께 봉독합니다. 그는 목자같이 양떼를 먹이시며 어린 양을 그 팔로 모아 품에 안으시며 젖먹이는 암컷들을 온순히 인도하시리로다. 아멘. 오늘 이사야서 사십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실까라는 생각이 들 때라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어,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이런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이 과연 나를 사랑하실까? 어, 이런 생각을 하는 여러 가지 이유 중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은 그 중에 하나는 어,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할 때, 어, 때로는 습관적인 죄가 우리 가운데 있을 때, 야, 내가 이렇게 죄를 많이 짓고 있는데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했는데 하나님이 과연 나를 사랑하실까라는 생각이 들 때도 있고, 어, 때로는 하나님을 가까이 하지 못할 때, 예수님 믿으면서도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예배를 가까이 하고 말씀을 가까이 하고 기도로 주님과 교통을 해야 되는데 이것이 끊어지게 되면은 이런 생각이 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가 이렇게 가까이 가지 못하는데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실까? 또 어떤 이들은 하나님이 저렇게 축복을 해주시는데 왜 나, 나에게는 이런 축복이 없을까라는 생각이 들 때 하나님의 사랑을 어, 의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 가운데 하나님이 어떠신 분이신지에 대해서 우리들에게 말씀하시기를 일 절과 이 절 말씀을 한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의 하나님이 이르시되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너희는 예루살렘의 마음에 닿도록 말하며 그것에게 외치라. 그 노역의 때가 끝났고 그 죄악이 사함을 받았느니라. 그의 모든 죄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손에서 벌을 배나 받았느니라 할지니라 하시니라. 아멘. 그 일 절 말씀 보니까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의 하나님이라고 말합니다. 어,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하나님이요 유다의 하나님이심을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또 하반절 말씀 보니까 누구를 위로하라 말합니까? 내 백성을 위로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의 하나님이 내 백성, 이것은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 유다 백성들을 향한 말씀입니다. 너의 하나님, 내 백성이라는 것은 여러분, 이것은 어, 우리 아버지가 보통 이런 어, 말들을 하시죠. 어, 우리가 보통 아이들 키우다 보면은 내 새끼라는 말을 사용합니다. 아유, 우리 내 새끼. 그때 여러분 내 새끼 할 때 어떤 마음을 가지고 여러분 내 새끼라 말합니까? 어, 칭찬을 받을 만하거나 또 사랑받을 만하거나 그러면 이제 어, 내 새끼 내 새끼 그러죠. 또 어, 그런 어떤 뭐 칭찬받을 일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어, 우리 자녀들을 생각할 때 내 자식이라 생각하지 않습니까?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칭찬을 받을 만한 상황은 아니었습니다. 지금 그들은 바벨론에서 포로로, 포로의 생활을 하고 있었고, 그들이 포로 생활하기 전에 그들은 하나님 앞에 율법을 저버리고 우상숭배를 하고 불순종하고 도덕적인 타락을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했고, 또 물질을 숭배했던, 정말 죄를 따져보자면은 그 죄를 헤아릴 수 없을 만한 큰 죄를 짓고 그리고 바벨론에서 하나님 앞에 징계를 받을 때였다라는 거예요. 아무런 사랑받을 만한 조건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하나님은 뭐라 말씀하시냐면은 너희의 하나님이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다. 너는, 너희들은 내 백성이다라고 말씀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들이 깨달을 수 있는 것은 어떤 죄 가운데 속에서 우리가 징계를 받고 있는 자리, 때로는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있는 자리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택한 그 하나님의 백성들은 여전히 나의 하나님이 되고 내 백성이 됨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신앙생활하면서 어떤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져 죄 가운데 머물러 있고 또 죄로 인하여서 고통받고 징계받고 있는 자리라 할지라도 하늘을 우러러 우리 하나님의 마음을 깊이 볼 수 있는 지혜로운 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죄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여전히 나의 하나님 되심을 믿음의 눈으로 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의 현실은 바벨론에서 포로의 포로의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생각하기에는 유기일지도 몰라요. 하나님이 나를 버리셨어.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들을 통해서 우리들이 깨달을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죄 가운데 징계받고 심판받는 자리에 있다 할지라도 우리 하나님은 버리시는 하나님이 아니시라는 거예요. 유기하시는 하나님이 아니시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백성들을 버리는 것이 아니라 버릴 수 없어서 내린 징계라는 거예요. 우리들이 신앙생활하면서 하나님 마음을 근심하여 우리가 죄를 짓게 되고 그 죄로 말미암아 징계를 받을 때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고난을 받을 수 있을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들이 그 고난을 받을 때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기를 하나님이 나를 버리셨어, 하나님이 나를 치셨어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하나님은 그러하신 하나님이 아니심을 우리들에게 말씀해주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을 버릴 수가 없어서 하나님께 다시 돌아오게 하기 위해서 징계를 내리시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하나님의 마음을 깊이 아는 귀한 시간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 표현하잖아요. 여러분, 아버지가 어떤 아버지입니까? 우리의 육신적인 아버지는 여러분 완전하신 분들이, 분이 아니시죠. 그런데 이 아버지의 개념의 완성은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사랑이시라 말합니다. 즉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수많은 죄로 말미암아 근심케 하여 그들이 징계받고 심판받는 자리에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들의 백성들을 향한 언약을 놓치지 않고 그 백성들을 끝까지 사랑하시고 기다리시고 그들을 징계하여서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기 위한 아버지 하나님의 뜻이 있음을 우리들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지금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져서 어, 범죄하는 자리 가운데 하나님 앞에 징계를 받는 자리 있을지 모르겠어요. 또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하는 분이 이 자리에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죄 가운데 징계를 받는 자리에 있다라면 우리들이 주께 돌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전히 나를 사랑하시고 여전히 나를 의의 자리로 인도하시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정말 회개하여 다시 한번 아버지께로 돌아갈 수 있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우리 그리스도인으로서 절대로 하나님을 오해하지 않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저도 경험을 해봤지만 어떤 특별한 죄 가운데 눌리게 되면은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할 수밖에 없는 것이 여러분 우리의 본성입니다. 이것은 마귀의 유혹이에요. 네가 이러면서도 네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것 같냐? 네가 이러면서 하나님 앞에 칭찬을 받을 것 같고 네가 하나님 앞에 쓰임 받을 수 있을 것 같냐? 마귀들은 우리를 정죄하며 공격합니다. 무엇을 정죄하고 무엇을 공격하냐 하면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하게 만든다는 거예요. 어떤 상황 가운데 속에서도 믿음의 눈으로 하나님을 우리가 바로 알고 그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하지 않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하나님은 그들의 백성들을 반드시 회복시키시는 분이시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삼 절과 사 절 말씀을 한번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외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너희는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 사막에서 우리의 하나님의 대로를 평탄케 하라. 골짜기마다 돋우어지며 산마다 언덕마다 낮아지며 고르지 아니하는 곳이 평탄하게 되며 험한 곳이 평지가 될 것이요. 아멘. 지금 이 말씀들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하시는 말씀은 무엇이냐면은 하나님은 자기의 백성들을 회복시키시는 분이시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징계를 받아서 바벨론에서 노예로 고생을 하고 있지만 또한 그 권력과 권세가 커서 그들에게 희망이 없어 보이지만 하나님께서 뭐라 말씀하시냐면 하나님이 모든 거치는 것들을 제거하고 광야와 사막을 대로로 만들어 그들의 백성들을 인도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사막과 광야가 무엇입니까? 생명이 없는 곳이에요. 희망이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예언하기를 뭐라 말하냐면 내가 예루살렘까지 내가 대로를 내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루살렘의 회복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영광이 있는 그 자리예요. 내 백성들을 포, 죄, 죄 가운데 포로로 생활할 수밖에 없는 그들을 내가 대로를 열어서 그들의 모든 권세를 꺾고 대로를 열어서 그들의 백성들을 인도하여서 반드시 하나님 나라의 하나님의 백성으로 회복시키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들이 살아가면서 희망이 없는 자리, 나를 정말 의심하는 자리, 야, 내가 정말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을까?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갈 수 있을까? 내 모습은 이러한 모습인데 나는 죄, 죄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고 날마다 고통과 고난받는 삶 가운데 속에서 어쩌면 하나님이 나를 버린 것과 같은 희망이 없는 삶 가운데 속에서 하나님이 나를 과연 회복을 시키실까? 그런데 우리 오늘 하나님께서 뭐라 말씀하십니까? 그들의 백성들 그 사막과 광야 가운데 대로를 열어서 그들을 회복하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오늘 삼 절과 사 절 말씀의 의미 중에 또 하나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그 의미는 무엇이냐면은 하나님께서 대로를 열어서 그들의 백성과 함께 예루살렘으로 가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어디 계신 것입니까? 하나님은 지극히 높은 영광이 있는 그 자리에만 계신 것이 아니라 그들이 고난받고 고통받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도 함께 계셨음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이 자리에서 너희들의 백성들, 나의 백성들, 나의 자녀들을 데리고 하나님의 언약이 있는 그 예루살렘에서 너희들을 다시 한번 회복시키시겠다라고 예언하신 말씀인 거예요. 우리들이 비, 비, 보통 고난받는 자리에 무슨 생각을 하고 있냐면은 나 홀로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죄로 인해 외롭겠죠. 그런데 오늘 하나님께서 본문을 통해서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이 무엇이냐면은 광야 가운데 하나님 앞에 징계받는 자리, 심판받는 자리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누구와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의 자리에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하나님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어떤 자리든지 단 한순간도 여러분을 떠나지 않는 분이 사랑의 하나님이심을 말씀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예언하기를 내가 너희들을 데리고 광야와 사막에 내가 대로를 열고 그 영광이 있는 그 자리, 회복이 있는 그 자리로 내가 너희들과 함께 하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나아가야 될 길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나아가야 될 길은 예수 그리스도를 닮는 자리이고 하나님 나라를 이 땅 가운데 세우는 자리일 것입니다. 그 자리까지 여러분 내가 가는 것이 아니라 비록 그 일을 할 수 없는 희망이 없는 자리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우리를 새롭게 하셔서 우리와, 우리와 함께 대로를 열어서 하나님의 언약이 있는 그 회복의 자리까지 인도하시는 분이 우리 능력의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이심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 하나님은 어떤 상황 가운데 속에서도 우리를 건지시는 분이 우리 사랑의 하나님이심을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말씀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는 여러분들을 회복하시기를 하나님 원하십니다. 여러분들의 가정을 회복시키시기를 원하십니다. 우리 좋은 나무 교회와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대한민국을 새롭게 하시기를 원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우리가 비록 연약한 가운데 있지만 우리를 회복시켜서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을 닮게 하고 우리 하나님 맡긴 놀랍고 큰 일을 감당할 수 있을 만한 그 은혜의 자리가 반드시 있다라는 것입니다. 저, 여러분 절대로 여러분의 상황을 바라보면서 나는 희망이 없어 라고 말하지 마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 우리의 모든 상황 가운데 속에서 대로를 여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고 우리의 모든 것들을 새롭게 회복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은 자기의 영광을 나타내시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이 의미가 무엇이냐면 우리 오 절 말씀을 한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오 절 말씀 읽습니다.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나고 모든 육체가 그것을 함께 보리라. 이는 여호와의 입이 말씀하셨느니라. 아멘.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러 가지 죄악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징계받는 자리에 있었어요. 그러니까 주, 주변의 나라들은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을 믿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비난하고 있겠죠. 손가락질하고 있겠죠. 야, 하나님을 섬기는 그 이스라엘이 바벨론의 포로가 된 것들을 봐라. 과연 그들이 믿는 하나님은 있는가? 비난했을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의 이름을 가리우는, 가리우는 거라는 거예요.
분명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회개케 하여 새롭게 하시고 대로를 열어서 그 광야와 사막을 건너게 하셔서 다시 하나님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영광스러운 나라가 될 수 있는 그 새 예루살렘으로 그들을 회복시키시는 것은 누구의 영광을 위한 것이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라는 거예요. 비록 우리가 죄 가운데 속에서 세상 사람들의 손가락질 당하고, 야, 네가 예수님 믿는 사람이야? 네가 하나님 믿는 사람이라면 네가 이렇게 망할 수 있어? 어려울 수 있어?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러한 여러분들에게 나의 하나님이 되고 나의 아버지가 되셔서 여러분들을 그 절망한 자, 절망의 자리, 비참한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대로를 열어서 참된 회복의 자리로 여러분들 이끄신다라면 여러분들을 비난했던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어떻게 볼까요? 야, 하나님 살아계시구나. 누구에게 영광이 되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영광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말씀은 무슨 말씀이냐면은 자기의 영광을 나타내기 위해서 내가 그들의 백성들을 절대로 포기하지 않고 내가 그들의 백성들을 대로로 열어서 인도하고 그들을 새롭게 하여 만인들이, 여러 나라들이 하나님을 바라보며 영광을 돌릴 수 있는 그 자리까지 내가 그들을 인도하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에 대해서 위대한 계획을 세우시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세상에서는 쓸모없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나라 위에서 여러분들이 쓰임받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질 때 수많은 사람들, 여러분을 바라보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게 될 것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알게 될 것이고 하나님의 능력을 알게 될 것이고 지혜 없는 자가 지혜로워 하나님의 큰 일을 할 때 그들이 하나님의 지혜를 알 것이고 고치시는 하나님을 경험할 것이고 치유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할 것이고 죽었던 것들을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보게 하는 것은 하나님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기 위함이다라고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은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해서 영광 받으시기를 원하십니다. 반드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거저 부르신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들을 알리게 하기 위해서 저와 여러분들을 부르시고 우리의 가정을 부르시고 우리의 교회를 부르셨음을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비록 여러분들이 비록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지 못하는 비참한 자리, 죽은 자리에 있다 할지라도 믿음의 눈으로 우리를 새롭게 하시는 우리 하나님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나를 통하여서 놀라운 영광을 받으실 그 날들이 있음을 반드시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스스로 영광을 취하시기 위해서 저와 여러분들을 비참한 자리에 두시는 분이 아니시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봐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들이 비록 지금 하나님의 큰 일을 감당하지 못하지만 반드시 하나님께서 본인의 영광을 나타내기 위해서 나를 만들어 쓰시고 나를 새롭게, 새롭게 하여 사용하시고 결국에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나를 사용할 것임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라는 거예요. 오늘 이 하나님을 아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이렇게 학창시절에 어, 이런 고민을 했던 것 같아요. 나보다 정말 똑똑하고 나보다 정말 예수님 잘 믿고 나는 정말 죄악 투성이인데 저 친구들은 정말 거룩한 친구들인데 하나님께서 저런 친구들은 사용해도 나는 사용하지 않을 거야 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한동안. 근데 지금 돌이켜보면은 하나님께서 저를 만들어 사용하시더라고요. 고난 가운데 속에 하나님 알게 하시고 그 고난 가운데 만난 하나님을 통해서 새로운 비전을 받고 그 비전을 주신 그 하나님 앞에 그 주님의 이름으로 주님과 동행하는 가운데 속에서 내 어떤 연약한 부분들을 깎으시고 또 버려야 될 것들을 버리게 하시고 믿음으로 붙들어야 될 것들을 믿음으로 취하게 함으로 말미암아 이 자리까지 오게 된 것을 뒤돌아보면은 아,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려고 이 부족한 나를 사용하셨구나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기 위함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에 대해서도 하나님은 반드시 저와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함께 하시는 분이시고 하나님의 이름이 영광되게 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을 만들어 쓰실 것입니다. 다듬어 쓰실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 위에서 여러분 정말 하나님이 기뻐할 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여러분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살아계시구나 라는 고백들을 듣는 그 자리까지 우리 하나님 여러분들을 인도하시니 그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결론을 내립니다. 육 절과 칠 절과 팔 절과 구 절 말씀을 보면은 어떤 말씀을 하시냐면은 마른 풀과 같은 처지에서 절망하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에 대해서 뭐라 말합니까? 풀이라 말합니다. 우리 육 절, 칠 절, 팔 절, 구 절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습니다. 시작. 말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외치라. 대답하되 내가 무엇일까 외치리까니. 이르되 모든 육체는 풀이요 그의 모든 아름다움은 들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이 시들면 여호와의 기운이 그 위에 불미라. 이 백성은 실로 풀이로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하라.
아름다운 소식을 시온에 전하는 자여, 너는 높은 산에 오르라. 아름다운 소식을 예루살렘에 전하는 자여, 너는 힘써 소리를 높이라. 두려워하지 말고 소리를 높여 유다의 성읍에게 이르기를 너희의 하나님을 보라 하라. 아멘. 여러분이 오늘 이 말씀 가운데 속에 하나님 하시는 말씀이 무엇이냐면 모든 인간들은 인간들은 풀과 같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우리의 인생이 마른 풀과 같은 희망이 없는 자리라 할지라도 절망하지 말아야 됨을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을 가로막고 있는 유다 백성들을 가로막고 있는 권력들, 그 당시에 최강의 힘을 가진 바벨론이라 할지라도 하나님 뭐라 말하냐면 그 권력에 놀라지 말아라. 내가 너희에게 약속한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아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이 역사를 기록한 이 하나님 말씀을 보면서 우리들은 결론을 알죠. 정말 하나님이 능력 가운데 속에서 바벨론의 포로가 되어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회복시키십니다. 구원하십니다. 하지만 이 사건이 있는 그 당사자들에게는 여전히 희망이 없어 보일지도 모르겠어요. 그런데 하나님 뭐라 말씀하시냐면 너희들 시들어가는 풀과 같은 너희들의 모습이라 할지라도 절대로 절망하지 말아라. 아멘. 여러분, 여러분의 상황과 처지에 대해서 절망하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곁에 누가 계시다라는 것입니까? 하나님이 함께 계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회복되어가는 그 자리를 막고 있는 가장 큰 권력이라 할지라도, 악한 마귀 사단이 여러분들의 발목을 붙들고 있다 할지라도, 세상의 권력을 여러분들의, 여러분, 여러분들에 대해서 막고 있다 할지라도 그 모든 권력을 이길 수 있는 것이 하나님의 능력이요 여호와 입에 나오는 말씀임을 우리들에게 말씀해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진리로 돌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입에 나오는 말씀에 따라 살아가는 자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떤 상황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 입에 나오는 말씀이 있으면 아무리 메말라 있는 상태라 할지라도 어떤 권력이라 할지라도 우리들을 끌어내시는 분이, 새 힘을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레마의 말씀이란 것이 있습니다. 이 레마의 말씀은 지금 그 시에 주신 하나님의 말씀인 거예요. 이 말씀이 여러분 안에 날마다 들려지게 되는 사람들은 그 말씀의 능력으로 새롭게 될 것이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말씀을 가까이 해야 됩니다. 특별히 말씀을 가까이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지금 내가 말씀을 읽고 있는 그 자리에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 말씀이 들려지면 내가 어떤 연약한 자리에 있다 할지라도 나를 공격하고 나를 대적하고 내 삶을 가로막는 그 어떤 힘이 있다 할지라도 그것이 과연 우리를 이길 수 있을까요? 이기지 못하리라는 것입니다. 말씀이 능력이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구 절과 십 절 말씀을 보면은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름다운 소식을 시온에 전하는 자여, 장차 강한 자로 임하실 것이요 친히 그의 팔로 다스리실 것이라. 보라, 상급이 그에게 있고 보응이 그 앞에 있으며. 아멘. 오늘 구 절과 십 절에 뭐라 말합니까? 백성을 억압하는 대적을 큰 용사처럼 하나님의 능력의 오른팔로 그들을 물리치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기의 백성들을 우리 하나님이 스스로 목자 되어 주셔서 그들의 길을 하나님께 친히 인도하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하나님은 우리가 믿음의 눈을 열고 바라봐야 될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냥 하나님의 백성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지키심과 보호하심 가운데 있는 자들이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정말 생각할 수 없는, 상상할 수 없는 큰 죄의 자리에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떠나지 아니하시고 그 죄의 자리 가운데 하나님 함께 계시며 여러분들이 회개하기를 원하시고 새롭게 하기를 원하시고 그 하나님의 언약 가운데 속에서 그 절망의 자리, 죄를 이기지 못하는 자리, 비록 우리가 모두 망가진 자리라 할지라도 우리를 일으키셔서 새롭게 하실 수 있는 분이 하나님이시고 모든 중독이라도 그 중독 가운데 건지실 분이 하나님이시고 죄를 이기게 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신 분이 하나님이시고 그 하나님 아버지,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께서 언약이 회복되어지는 자리, 저와 여러분들이 신앙인으로서 그리스도인으로서 회복되는 그 자리까지 인도할 수 있는 힘이 하나님께 있음을 우리들에게 말씀해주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돌아와 하나님의 큰 일을 하는 것들을 통하여서 세상의 많은 사람들이 여러분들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시게 하실 분이 바로 하나님께 있음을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볼 수 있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언약 가운데 들어오십시오. 여러분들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십시오. 여러분들을 통해서 영광 받으실 날이 있을 줄 믿고 오늘 나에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 앞에 무릎을 꿇고 주께 돌아올 수 있는 귀한 은혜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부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